런던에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어디 못 들어가고 계속 <laughs> 밖을 방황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시간 오후 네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해가 진 느낌이죠? 네, 겨울이라 그래요. 음. 여러분들에게 템즈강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템즈강이 어, 굉장히 시커멓죠? 음, 수질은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숙소가 저기쯤인데 뭐 사러 나와서 걸었다가 그냥 길을 그냥 막 걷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음. 템즈강이고 저기가 뭐 어쩌고저쩌고 유명한 뭐 런던 아이 뭐 그런 거라는데 저는 저런 데는 잘 안 가니까. 음. 참 도시에 오니까 참 볼 게 없어. 음. 갈 데는 많은데 취향이 <laughs> 이런 취향이 아닌가 봐. 어, 역시 취향이 촌, 촌 스타일이라 자연으로 가야 되나 봅니다. 음. 근데 재밌어요. 어쨌거나 유럽 쪽이니까 그 유럽 느낌도 나고 좀 한국이랑은 많이 다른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마스크는 오지게 안 쓰고 다닙니다. 열 명 중에 한 두 명 쓰나? 음. 오히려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게 좀 이상하게 보일 정도? 근데 공기는 되게 좋습니다. 역시 뭐 공장 그런 것들이 크게 없다 보니까 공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한강 유람선, 한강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템즈강이나 한강이나 별게 없어요. 역사적으로 좀 차이가 있는 거지 직접 와서 보면은 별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런던을 중심으로 다리를 건너면 빌딩이 많은데 이거 뭐지? 뭔가 약간 느낌이 그, 그 무슨 대교야? 그래서 그 저기 청담동으로 넘어가는 다리 있잖아요. 거기 강북에서. 음. 그 청담동 가서 여기로 가면 이제 또 청담 나오고 여기로 가면 코엑스 나오고 그, 그 다리 이름 뭐지? 아무튼 그런 약간 그 느낌 나는데?
근데 일로 가면 나 어디로 돌아가야 돼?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으려나? 뭐 길이야 가면 될 텐데 뭐 우선 한번 가보는 걸로. 와, 난리 났네 여기도. 아까 뭐 약국에 뭘 좀 사러 갔는데, 그러니까 유럽 쪽은 약국이 미용용품이랑 그런 거랑 같이 팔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뭐야 그 왓슨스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약을 같이 팔아요. 사실 거기서 약을 파는 게 아니라 약국에서 그런 걸 파는 거지 원래는. 음, 갔는데 그 약이 없다 그래서 어, 아무튼 뭐 돌아다니고 있어요. 음. 여행 올만합니다. 네, 뭐 그냥 템즈강, 템즈강 따라간 걷는 길 밑으로 다 내려오니까 이런 데가 있네. 자, 여러분 이런 데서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와, 잘 타네. 음, 이런 데도 있어요. 저기 이제 멤버들이 모이는 거지, 멤버. 그래서 여차하면 이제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나 뭐 이렇게 나타났을 때 여차하면 그냥 뒤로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지 뭐. 아이고야. 음, 익스트림 하네요. 근데 우리는 이런 거 못해. 어, 우리 좀 이렇게 좀 긴 애들은 저런 거 하면 뼈가 금방 부러져요. 오래 살아야 돼. 예, 돈 주고 하라 그래도 못합니다. 모스크바? 응? 뭐지? 여기 어디야? 어, 배를 타고 건너가는 게 있나 본데요? 수상택시 마냥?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쪽으로 가야 돼요. 예, 휘황찬란한 템즈강 옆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촌스럽게.
음? 뭐라니? 음, 감정 표현이 아주 풍부하죠? 음, 음. 사진 찍는 걸 좋아하나 봐요. 마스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애기들도 그런 거에 전혀 신경을 안 써요. 뭔가 분위기가 그런 건가? 좀 신기할 정도야. 좀 신기할 정도예요. 그 영국 총리가 오늘 발표를 했잖아요. 오미크론, 하루 오미크론 확진자가 이십만 명이랍니다. 예, 영국 국토 크기는 그 한국의 한 두 배 정도 되는데 하루에 확진자가 이십만 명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이리로 넘어가면 되려나? 어, 길이 있구나. 좀 더 가서 넘어가는 걸로. 자, 여기는 이제 런던의 한강철교, 한강철교 지나고 있습니다.
Spending way too long checking my tongue in the mirror, bending over backwards just to try to see it clearer.
어, 멋지다.
My breath fogs up the glass, so I drew a new face and laugh. Guess what I'll be saying is there ain't no better reason to rid yourself of vanity and just go with the seasons. It's what we aim to do. Yeah, our is our virtue, but I won't hesitate.
아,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음. 좀 전에 이거 노래하시는 분 멋지네. 자, 여러분들 인생의 회전목마 한 번쯤은 타고, 어, 저 세상 요단강 건너, 건너기 전에 인생의 회전목마를 한번 차, 타봐야 되겠죠. 자, 다음 다리에서 건널까? 여기 어디야? 지도를 좀 봐야 돼. 지도를 좀 보고, 음, 소매치기를 조심하면서.
아, 아까 그 다리, 저기 보이는 저 다리로 건너야 되네. 요 근처를 한번 잠깐 돌다 가야 되겠다. 자, 인생의 회전목마. 돌고 도는 회전목마. 한번 타면 내릴 수 없는 돌고 도는 회전목마. 자, 인생을 한번 배팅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회전목마에 올라타가서 내릴 수 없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뿅! 어, 색깔이 갑자기 노래졌어. 뭔가 고프로가 이상합니다. 아, 요걸 보려고 왔지? 이게 런던 아이라는 대관람차인데, 어, 런던에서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건너편에서 보면 뭔가 동그란 게 크게 굴러갑니다. 뭐 이것도 인생의 회전목마 마냥 한번 타면 중간에 내릴 수 없는, 하지만 extreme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어떤 연인과 함께 타거나 원수와 함께 타거나 그러기 좋은 대관람차죠. 런던 아이입니다. 어, 저기 누가 노래하고 계신 데를 한번 가봐야 되겠어. 뭐 donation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어, donation 같은 걸 좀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여러분, 돈이 없습니다.
And I could be anything.
현금도 없고 카드에도 돈이 없고.
I could be anywhere. And I could be anyone. Well, I could be anyone. I could be anyone.
어, 크긴 크구나.
Thank you so much. That was my original song, Pterodactyl, and you can find that on my C D if you want to hear some more music. This one
여기가 당연히 유료일 테고 이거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Find me on Spotify, Apple Music, et cetera. Check me out on Instagram, Alex Music. I do
짝을 찾는 기러기들이 많이 모여있겠죠.
I need to go here so stick it out.
네. 기러기 한 쌍 들어갑니다. 한국 분이신데? 음, 그냥 보기에도 한국 분이신 것 같아요.
뭔가 특색이 있지 않을까? 저기 안에 뭐 엔터테인먼트 시설이라든가 그런 게 돼 있지 않을까요? 그 대관람차 하는 거 안에? 어, 그래도 뭐 나름 막 검사를 하는구나. 음. 곤돌라 타는 느낌이겠는데? 애기랑 같이 있으면 너무 좋겠네요. 어, 애기랑 런던 오면 이런데 타서 이런 거 한번 같이 태워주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이야! 그쪽으로 쭉 가면은 뭐 계속 이런 게 비슷한 게 이어지고 거의 끝나는 것 같아요. 어, 튜브가 이제 중간에 지나가서 길이 끊기고 그렇네요. 네, 다시 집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
Where we work with a lot is like
억양이 참 정겹죠? 네, 영국 액센트, 악센트가 네, 참 정겹습니다.
Over towers,
Over however many seas.
아, 현금이 있어. 내가 환전을 해놨거든.
Don't fear, our love is doing
십만 원을 바꾸니까 어, 육십 파운드를 주더라고.
though the miles are far, I will keep you in the pocket of my heart.
현금이 있어요. 음, 현금이 있어. 그 노래 부르시는 두 분들 donation을 좀 하고 싶어. 너무 멋지다.
I'll whistle through the trees, babe, and whisper through the parks, and keep a light a burning through the dark.
지갑에서 현금을 꺼내서. 이거 얼마짜리야? 돈이 예뻐.
I will keep you in the pocket of my heart.
노래가 너무 좋잖아. Thank you.
I will keep you in the pocket of my heart.
Thank you, sir. Thank you so much. I'll finish on my original tune there, Pocket of My Heart. Last two you heard their original tunes. And you can buy a little Christmas stocking filler if you want. Got some C Ds for five pounds. Thanks for your tips and donations, and uh, enjoy, enjoy the music to come and your evening here on the South Bank.
어, 어, 여기 분들은 좀 다르구나.
Thank you.
여기 donation을 카드로도 받습니다. 여기 카드 단말기가 있어서. 어, 당연한 거지. 음.
한 곡을 더 듣고 싶어요. 끝났나? 뭐야, 나 끝날 때 비용 드린 거야? 음, 어쩔 수 없지 뭐. 네, 십 파운드 donation 했습니다. 얼마야 그러면? 만, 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donation 저한테 해주신 것도 많아서, 예, 충분해요. 이 정도는 제가 예술, 예. <laughs> 런던의 문화예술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네, 아까 그 또 다른 한 분 노래 부르시던 분 계시죠? 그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지금, 지금 네 시밖에 안 됐어요. 오후 네 시에요. 오후 네 시. 우리나라 한 <laughs> 저녁 여덟 시 된 것 같아. 야, 역시 유럽 쪽의 겨울을, 유럽은 겨울에 여행 오는 게 아닙니다. 뭐 아이슬란드도 그렇고, 예, 여름에 오셔야 돼요. 시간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가 다 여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 인생의 회전목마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다리 밑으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끝났네. 재밌어요. 코로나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음. 여기로 올라가서 요 다리 건너가야 되는데, 어, 아까 노래하시는 분 다시 한번 보고 돈을 미리 준비해 놔야 돼.
Been away for a while now. Got me feeling like a child now. Every time I see your bubbly face, give me tingles in a silly place. Starts at my toes, makes me crinkle my nose. Wherever it goes, you always know. You make me smile, please stay for a while now. Just take your time, wherever you go. Wherever, wherever, wherever you go.
이분도 donation 하겠습니다.
Thanks so much. That's by Colby Clay called Bubbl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s a lot. Thank you. Thanks a lot. This next one's by Lewis Capaldi. It's called Someone You Loved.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음, 노래하는데 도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I'm going under, and this time I feel there's no one to save me.
This all or nothing way of loving really driving me crazy. I need somebody to know, somebody to heal, somebody to have, to know how it feels. It's easy to say, it's never the same. Guess I kinda like the way you numbed all the pain. Now the day bleeds into nightfall.
안녕하세요.
You're not here to get me through it all.
어, 여기로 가면 안 되는구나.
I let my guard down, pull the rug. I was getting kinda used to being someone you love.
Donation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이쪽으로 가는구나.
Going under, and this time I feel there's no one to turn to.
그냥 서로 돕고 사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셨으니
Loving got me thinking about you.
엉뚱한데 제가 돈 쓴 거예요?
Somebody to heal, somebody to know, somebody to have, somebody to hold.
그랬다면 죄송합니다. 네. 엉뚱한데 썼다면 죄송한데, 어, 엉뚱한 건 아닌 것 같아요.
It's easy to say, it's never the same. Guess I kinda like the way you help me escape. Now the day bleeds into nightfall.
노래하고 계시죠?
You're not here to get me through it all.
어, 근데 이거 분위기가
I let my guard down, pull the rug.
템즈강하고 이렇게 너무 좋네요.
I was getting kinda used to being someone you love. I was getting kinda used to being someone you love.
네, 이쪽 다리로 건너서 숙소로 가겠습니다. 아, 공기가 좋으니까 걷는 거는 너무 좋은데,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이 강을 건너올 생각은 아니었는데 <laughs> 걷다 보니까 어, 여기까지 왔네. 음, 음, 음. 아, 오늘은 좀 일이 끄-, 일찍 끝나서 네, 네 시에 좀 걸어 다니고 있는데 아, 힘들어요. 네. 외국인 노동자의 삶이 좀 힘듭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거는 며칠 있다가, 제가 놀러 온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 지금 시국에 여행을 간다는 거는 네, 저는 안 갑니다. 지금 시국에 여행은 안 갑니다. <laughs> 일 때문에 왔기 때문에 일을 잘 마무리하고 돌아가서 또 자가격리 십 일을 해야 됩니다. 십 일이라니, 한 칠 일 정도면 적당하지 않나. 격리를 한번 해보니까 십 일은 너무 길어요. <laughs> 한 일주일 정도나, 네, 그 정도가 딱. 근데 뭐 다 이유가 있겠죠? 음. 아무튼 푹 건너가 보겠습니다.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